ドラゴンボールを7個揃えし者よ。さあ、願いを言うがいい。どんな願いも可能な限り3つだけ叶えてやろう。それは叶わぬ願いだ。わかった。一つ目の願いを叶えてやろう。それはたやすい。二つ目の願いを叶えてやろう。いつまで待たせるつもりだ。最後の願いは必要ないのか。
まだだだ。サンキュードラゴンボール。
네, 안녕하세요. 원쯔입니다. 오늘 영상은 뭐 PVP 이런 영상은 아니고요. 근황 소개와 계정이 또 바뀌게 돼서 조금 소개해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 영상을 시작으로 이제 녹화 영상도 올릴 거예요. 사실 PVP 영상을 지금 편집하고 있었는데 지난 생방 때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긴 했지만 생방 오신 분들이나 뭐 채팅으로 제 캐릭터의 별이나 장비의 어떤 갑자기 등급이나 별이 좀 달라진 것을 캐치하시고 뭐냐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좀 계셔서 먼저 좀 간단히 보여드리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 길드원이자 제 채널에 자주 놀러와 주시는 시청자분 중 한 분인 도담님께서 계정 교환을 좀 해주셨어요. 사실 플러스 알파로 제가 약간의 사례를 해드리긴 했는데, 사실 계정을 뭐 샀다 이런 생각이 안 드는 이유가 뭐냐면, 제가 첫 번째 계정 정지됐을 때, 그러니까 제 본 계정이죠. 제 본 계정 정지됐을 때 가장 좀 허탈하고 상실감이 들었던 게 뭐 그동안 현질한 거 없어지고 뭐 이런 게 아니라 한 3년, 그때 제가 한 900일인가 까지 접속을 하고 날라갔던 걸로 기억하는데, 한 3년 정도 한 계정이 사라진 거에 대한 그 상실감, 제가 예전에 호주에서 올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마치 사귀던 사람이랑 헤어진 것 같은 그런 상실감이 사실 컸던 거지. 드래곤볼이란 게임 자체는 워낙에 파워 인플레가 있어서 그냥 뒤에 또 시작하려면은 그냥 리셋해갖고 하면 돼요. 하면 되는데 그게 진짜 좀 허탈했었고, 그거를 한 번씩 계속 떠오르게 한 게 뭐냐면 신규 젠카이가 나왔을 때 분명히 제 첫 번째 원래 계정에는 14성이어서 젠카이를 할 수 있는데도 두 번째 계정에는 막 3성, 4성 이거밖에 안 되는 경우에 좀 많이 허탈했었어요, 사실. 특히 보로리 같은 경우에 두 번째 제 계정에서는 2성인가? 3성밖에 안 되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첫 번째 제 원래 계정에서는 보로리 14성 7각 찍어가지고 정말 잘 써먹었었잖아요. 그런 걸 봤을 때 좀 많이 허탈했었어요. 네. 근데 도담님께서 이렇게 조금 계정 교환을 좀 해주셨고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도담님 계정 정말 좋아요. 정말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. 근데 사실 제가 몇 번을 강조드렸는데 제 두 번째 계정이 절대 나쁜 계정이 아니에요. 그것도 정말 되게 좋아요. 되게 좋은데 제가 이 계정을 딱 얻고 나서 정말 좋았던 게 뭐냐면 제 첫 번째 계정과 두 번째 계정을 합친 것과 같은 그런 계정이었어요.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별들이 조금 더 높거나 장비작이 정말 잘 돼 있는 그런 계정이지, 그냥 단순히 좋은 계정이어서 좋다 이건 아닙니다. 왜냐면 두 번째 계정도 정말 좋은 계정이고 극장 같은 경우도 완덱, 사이어인덱, 완덱, 뭐 장비도 어느 정도 돼 있었고, 이제 뭐 초시공도 이제 슬슬 젠카이가 풀려서 재생도 조금 조금씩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고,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사실 좀 맞춰가고 있긴 했는데 당장에 쓸 수 있는 덱도 GT 덱도 완덱이었고요. 그런 식으로 좀 덱 자체는 좋았는데 정말 이 계정은 제 그 어떤 상실감을 덮어줄 만한 제 첫 번째 계정과 두 번째 제 계정을 합친 것과 같은 느낌을 주는 계정이에요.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요, 이겁니다. 그 파파보. 자, 제가 두 번째 계정에서는 파파보를 절대 쓰지 않았어요. 왜냐면은 그 풀파워 브로리가 2성인가 3성밖에 안 됐던 것도 있고, 초보독이 13성인가 그런데 젠카이가 하나도 안 돼 있었어요. 근데 다들 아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유튜버로서 뭐 구독자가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카페 내에서 이름을 좀 알리기 시작한 게 풀파워 브로리로 제가 초보독이랑 같이 쓰면서, 그러면서 조금 그래도 좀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시고 놀러와 주시게 된 계기가 풀파워 브로리였거든요.
근데 그거를 두 번째 계정에서는 쓸 수가 없으니까 거기서 오는 조금 허탈함? 상실감이 되게 컸는데, 대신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보반인 또 구성 찍어놨잖아요. 근데 이 계정은 제 첫 번째 계정과 두 번째 계정의 그 어떤 시그니처와 같은 캐릭터들을 하나로 합쳐서 하나의 덱에 쓸 수 있는 그런 덱이라서 너무 사실 이 덱에 대한, 이 계정에 대한 만족도가 사실 여기서 제일 큽니다. 그냥 단순히 덱이 좋은 거는 사실 두 번째 계정에서도 사실 승률 되게 괜찮았어요. 사이어인 덱 완deck 찍고 해가지고 GT 덱으로도 정말 재밌었고. 근데 정말 딱 이 파파보 때문에 제가 어떤 좀 그 첫 번째 계정과 두 번째 계정을 합친 것과 같은 느낌을 많이 받는 그런 계정이고요. 그 다음에 장비도 좀 보여드릴게요. 장비가 도담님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장비작을 잘 해놓으셨어요. 장비작을 정말 잘 해놓으셔서 좋은 장비가 너무 많습니다. 보이시죠? 이런 거 마베 어마어마합니다. 이런 거. <laughs> 제트뿔이에요, 제트뿔. 그 다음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코어 템들은 대부분이 Z 막 이런 게 많아요. 저 아시겠지만 저 체력 장비 진짜 좋아하잖아요. 이런 거 Z죠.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사이어인 체력 장비 어딨냐? 한참 옛날 장비라서 좀 오래 내려가야 되죠. 도담님도 저랑 비슷하게 체력을 되게 좀 좋아하시는, 중요시 여기시는 분이시라 이거 보이시죠? 이런 게 Z가 너무 많아요. 네, 사이어인 덱 딱 맞춰서 6명 넣으면 6명 다 Z로 낄 수 있게끔. 그 다음 혼혈도 여기 재생에도 체력 장비 이렇게 6명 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시고, 혼혈도 마찬가지고요. 터치가 안 되냐 왜? 여기 혼혈도 이건 Z는 아니네요. 아이 참. <laughs> 아무튼 그니까 저랑 플레이 스타일도 약간 비슷하시고 해서 조금 추구하는 방향성이 맞는 분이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장비작이 제가 그래도 중요시하게 해놨던 애들이 대부분 한 단계 올라가 있었어요. 사실 제가 그런 애들은 지금 방금 언급한 그 장비들은 최소 S급들은 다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Z급으로 돼서 돌아왔습니다. 네, 그런 점에서 조금 제가 이 계정에 적응하기가 좀 많이 수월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덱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요즘에 좀 재밌게 놀고 있는 건 이 베가 마인 베지터 14성 요 덱으로 좀 놀고 있는데 진짜 재밌어요. 마인 베지터 거의 무슨 원펀맨 마냥 필살기 쓰면 한 명씩 막 툭툭 잘라냅니다. 정말 재밌고, 그 다음에 미래인데 북마스가 원래 처음 받았을 땐 9성이었는데 제가 이번에 세일 뽑는다고 뽑다가 북마스가 11성이 돼버렸어요. 돼버렸고 이것도 정말 재밌게 쓰고 있고, 아기 계보는 사실 처음에 받았을 땐 젠카이가 뭐 거의 안 돼 있었는데 제가 초시공이랑 그 레피 프리저 얘로 해가지고 좀 젠카이 시켜놨어요. 왜냐면 이거는 그냥 공식적인 건 아닌데 그냥 제 그동안 레전드 한 3년 하면서 얻은 경험 상으로는 재생이 떠오르면 재생을 카운터 칠 때는 혼혈이 카운터 쳐주고, 결국 혼혈 카운터 칠 때는 악의 계보가 또 카운터 쳐주고, 악의 계보를 카운터 칠 땐 또 사이어인 덱이 또 카운터 치는데 일부는 또 악의 계보랑 서로 꼬리에 꼬리 물는 식으로 해서 악의 계보도 이제 슬슬 또 한번 메타의 중심으로 올 때가 됐거든요. 그래서 저는 미리 좀 준비를 해놓으려고 좀 하고 이렇게 좀 해놨고요. 실제로 악의 계보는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좀 올려드릴게요. 그 다음에 GT, 이거는 제 두 번째 계정에서도 너무 좋아했던 deck main deck 중에 하나였고, 첫 번째 계정도 제가 시드니에서 자가격리할 때 보초사랑 그 초사배 둘 또 리뷰도 좀 한번 해드리고 했었잖아요. 이 GT deck은 제가 정말 좀 약간 추억이 있는 덱이라서 정말 좋아하는데, 여기에 초사에 또 오지터가 또 초사이어인 오지터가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사퀴벌레라고 해서 사이어인 그 3체력 덱, 이게 진짜 좀 답답은 한데 재밌어요. 누가 살아남아도 일발 역전할 수 있는 그런 덱이라서 좀 재미있는 덱이고, 이거는 그냥 제가 즐게임으로 놀고 있는 덱입니다. 이거는 나중에 한번 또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. 그냥 이거는 우정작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, 이거 외에도 좋은 캐릭터들 먼저 보여드리면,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목록으로 보여드릴까? 레피만 보여드릴게요. 레피만. 제가 이 계정으로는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레피들이 기본이 14성이에요. 14성. 징조 14성. 어마어마하죠. 원기공 14성. 뭐 최근 캐릭터들은 14성은 아니에요. 최근 캐릭터들은. 근데 저는 14성까지는 사실 찍지는 않을 거예요. 뭐 그럴 능력도 안 되고요. 하지만 이전 캐릭터들을 한번 좀 마베, 징조 이런 애들은, 블루, 오지터 이런 애들은 진짜 충분히 현역이거든요. 현역 of 현역입니다. 그래서 이런 애들을 위주로 한번 영상도 좀 재밌게 한번 찍어 올려달라 라는 말과 함께 이 계정을 좀 받게 돼서 좀 먼저 보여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는데, 이 다음부터는 제가 영상에 대한 어떤 포맷 양식을 조금 바꿔서 올릴 거예요. 한번 보시면 조금 더 보시기 편안하시게끔, 좀 약간 그래도 몰입이 되시게끔 좀 구상을 한 게 있으니까요. 올려드리도록 하고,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도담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제 계정이 갑자기 좋아졌으니까 좀 보시는 분들이 갑자기 놀라시지 않게끔 이번 영상을 올리는 거고요.
한번 보시면서 그 다음 제가 또 한국에 돌아왔다는 거 또 좀 알려드릴 겸 해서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저녁에 또 재밌는 PVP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